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. 날짜 아래엔 아침마다 지겹게 오는 스팸 광고와 스미싱 문자들 몇 개가 떠 있었다. 환청인가? 사실 난 아주 중요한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다. 오늘은 몇 달 전 응모한 문학공모전의 당선 발표가 있는 날이다. 이번이 마지막 도전이었기에 내 일생이 달린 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. 스물아홉 살이 되던 해에 잘 다니던 회사를 별안간 때려치운 난 딱 마흔 살이 되기 전까지만 내 오랜 꿈을 도전하기로 결심했다. 우리 부모님뿐만 아니라 대개들 말하듯 십 년을 파도 안 되면 그건 안 될 노릇인 거다. 문득 대한민국의 스티븐 킹과 무라카미 하루키를 꿈꾸며 외롭게 달려온 십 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쳤다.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오늘도 전화를 못 받는다면 내 꿈은 가차없이 폐기 처분되고 말 것이다. 무려 십 년이라는 세월이 먼지처럼 사라지는 거다. 빌어먹을 새치만 남기고 말이다. 그동안 돈이 떨어지면 간간히 시간제 아르바이트를 해왔지만 해가 갈수록 일자리를 찾는 게 쉽지 않았다. 어느 직종이나 빌어먹을 나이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이다. 만약 이번마저 실패한다면 직장을 구해야 할 판이다. 그런데 마흔 살에 얻을 수 있는 직종이 어떤 게 있을까? 이내 비참한 상상이 하나둘 떠오르자 머리를 털어내듯 흔들었다. 그래도 다행히 이번은 전과 달리 희망이 있었다. 보름 전 응모한 작품이 최종 심사에 올랐다는 통보를 받았기 때문이다. 당선된 사람에게 개별 연락을 준다고 했다. 오늘 휴대폰만 울리면 내 인생의 첫 비상이 시작되는 것이다. 당선 상금이 무려 일억 원이었다. 일억 원을 타면 내가 뭘 할 줄 아는가. 가장 먼저 레이지보이 소파를 살 거다.
지금 쓰는 사무용 의자는 이십 년이 넘은 탓에 조금만 움직여도 삐거덕 비명을 질러댔고 한 시간만 궁둥이를 붙이고 있으면 허리와 모가지가 비명을 질러댔다. 사정이 이러다 보니 글을 쓰거나 독서에 심취할 때면 의자를 포기하고 침대를 애용하게 되는 것이다. 그러다 보면 얼마 못 가 잠들기 일쑤였다. 오래전 서울에 살 때 시내에 나갔다가 우연히 전용 매장에서 본 이름도 멋진 레이지보이사의 리클라이너 소파는 환상이었다. 포근함과 안락함 속에서 하루 종일 책을 볼 수도 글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았다. 구름에 감싸인 듯 사랑받는 느낌마저 들었다. 사랑받는 느낌을 아는 사람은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이다. 아니, 사실 몰라도 알 수 있다. 그런 느낌은 경험이 없어도 절로 느껴지는 거니까. 그러나 백육십만 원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니었다. 성공할 때까지만 기다려줘 라며 눈물을 머금고 돌아설 수밖에. 하지만 이제 드디어 그게 거의 내 손에 잡히기 직전이었다. 이건 그저 모호한 예감이 아닌 직감이었다. 작가란 직감이 발달한 부류 아니었던가. 반드시 그 소파에 앉아서 첫 해외여행으로 파리행 항공권을 예매할 테다. 내친 김에 서울에 있는 오피스텔도 알아봐야겠어. 옵션으로 식기세척기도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는 그런 곳 있잖아. 도무지 믿기지 않는군. 엄마와 남동생의 마수에 걸린 이 개미지옥 같은 집구석과는 작별이라니.